지금부터 문재인 좌파 정권에서 희망이라고는 눈꽃만큼도 없는 절망 속에 복장 터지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민경욱 전 의원은 십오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박 대통령이 육십구 세 노령에다 지병을 앓고 있다며 언제까지 가둬둘 작정인가라고 따졌습니다. 이어 내란, 외환 죄목 등으로 사형과 무기징역이 선고됐던 전두환, 노태우 두 대통령도 이 년 만에 풀려났는데 문재인 재임 중에는 절대로 풀지 않겠다는 말이 사실인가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나쁜 사람들아라고 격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십오일 올해 초 우한 코로나 확산에도 중국발 입국을 전면 금지하지 않은 데 대해 지금 생각하면 그때 참 잘했다고 자평한다고 말했는데요. 정세균 총리는 이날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중국발 입국을 금지하지 않아 우한 코로나를 통제하지 못했다는 비판도 있다는 더불어민주당 홍기원 의원의 언급에 이같이 답변했습니다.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정세균 총리는 국민 복장 터지게 만드는 재주가 있나 봅니다. 방역의 가장 기본이 바이러스 발원지로부터 원천 차단하는 건데 말입니다. 해당 소식에 네티즌들 역시 진심 미친 거 아니냐? 많은 국민이 이렇게 힘들게 고생하는 게 안 보이는 건가라며 당신들 친중 때문에 코로나 걸려 죽은 원혼들은 다르게 생각할걸? 이라고 힐난했습니다. 더더욱 한심스러운 건 지난 일월 우한이 코로나 발원지로 지목되면서 티웨이 항공의 첫 취항이 연기된 지 팔 개월 만에 오늘 십육일부터 재개됐었는데요. 아니, 다가오는 추석에 자국민의 이동은 자제해달라던 문재인 좌파 정권이 시월 일일부터 팔일까지 이어지는 중국의 명절 중추절을 앞두고 중국인들이 대규모로 입국할 수 있는 상황을 막지 않는 것에 대해 도대체 어떻게 해석해야만 할까요? 더더욱 골 때리는 건 코로나 진원지 중국 우한에는 대문 열어준 문재인 좌파 정권이 국내에서는 우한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개천절인 내달 삼일 신고된 서울 도심 집회 팔십여 건에 대해 금지 조치를 취하면서 집회 강행 시험정 대응하겠다는 방침을 재차 밝혔다고 합니다. 진짜 정상적인 사고로는 절대 이해할 수 없는 문재인 좌파 정권입니다. 데일리안이 여론조사 전문기관 알엔서치에 의뢰해 실시한 구월 셋째 주 정례조사에서 문재인 국정수행에 대한 긍정평가는 전주 사십팔 점 육 퍼센트 대비 육 점 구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사십일 점 칠 퍼센트였고 부정평가는 전주 사십칠 점 이 퍼센트에서 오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오십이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문재인의 국정 지지율은 전주 조사에서 열 주 만에 골든크로스를 이뤘지만 다시 일주일 만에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를 앞질렀습니다. 긍부정평가의 격차도 한 자릿수 일 점 사 퍼센트포인트에서 두 자릿수 십 점 칠 퍼센트포인트로 벌어졌습니다.
집권 여당 민주당이 아들 군복무 특혜 의혹 등으로 논란의 중심에 선 추미애 구하기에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데일리안이 여론조사 전문기관 알엔서치에 의뢰해 실시한 구월 셋째 주 정례조사에 따르면 국민 오십오 점 칠 퍼센트가 추미애 자진 사퇴 및 해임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주 대비 사 점 칠 퍼센트포인트 오른 결과입니다. 반면 반대 의견은 전주보다 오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해 삼십팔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해 추미애 자진 사퇴 및 해임에 찬성한다는 의견이 반대보다 훨씬 우세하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처럼 문재인의 지지율을 폭락시킬 만큼 추미애 아들내미 군휴가 특혜 의혹에 대한 국민의 분노가 치솟는 가운데 교육 바로 세우기 운동본부와 교육수호연대 등 학부모단체 회원들이 대검찰청 앞에서 추미애 아들내미의 특혜 휴가 의혹을 처음 제기한 당직 사병 현모 씨의 실명을 공개한 민주당 황희 의원을 검찰에 고발함과 동시에 추미애 장관직 사퇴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참석자들 앞에 놓인 신발은 우한 코로나로 인한 사회적 거리 두기와 장거리 등 이유로 참석하지 못한 사람들의 것이라고 주최단체는 설명했습니다. 법무장관 추미애 아들내미가 수사받는 대상임에도 이해충돌 없다는 권익위. 요즘 권익위 꼬라지가 아주 가관인데요. 더불어민주당 출신 정치꾼을 권익위 위원장으로 앉혀놓으니 진영 논리에 따라 유권 해석이 내려지는 거 아니겠어요? 진작부터 이럴 줄 알았습니다. 더 한심스러운 건 권익위는 십사일 A씨가 공익제보자인지 묻는 국민의힘 성일종 의원실에 공익신고자가 아니다는 취지로 답변했습니다. 이 같은 답변에 대해 국민의힘이 반발하고 여론이 들끓자 그제서야 권익위는 십오일, 십사일 회신이 법령에 기초한 일반론적 답변이었다며 추미애 아들내미 관련 정식 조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러니 국민권익위가 아니라 정권권익위라는 비아냥을 쳐듣는 거죠. 그리고 당직 사병이 공익제보자가 아니라면 어떤 게 공익제보자인 거죠? 좌파가 아닌 우파 비위 혐의를 폭로해야만 그게 공익제보자라고 할 건가 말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국가기관마저 진영 논리에 놀아나며 완전 마탱이가 갔습니다. 신원식 의원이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정경두 국방부 장관에게 추미애 아들내미 휴가를 무리하게 내준 게 외압 때문이라고 본다며 동의하느냐고 묻자 정경두 국방장관은 제가 대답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그건 수사로 밝혀져야 될 부분이라고 아주 원론적이면서도 형식적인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신원식 의원이 재차 병가 근거가 면담일지잖아요. 면담일지는 근거가 안 된다니까 법적으로 따져봐요라며 사십 년간 군 생활하신 분이 그것도 모르냐고 질타했습니다. 이에 정경두 국방장관이 조금 시끄러워가지고 제가 무슨 말씀을 했는지 잘 못 들었다고 대답하자 잠시 후 신원식 의원은 나라가 네 거냐며 참았던 분노를 폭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국방부 민원실로 추미애 아들내미 서씨 휴가 연장을 문의한 사람의 성별은 여성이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전화 목소리는 여성이었지만 민원실 신상 기록에는 추미애 남편인 서모 변호사의 이름이 기재됐다고 합니다. 신원식 의원이 십육 일 서욱 국방부 장관 후보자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제가 제보받은 내용을 소개한다며 밝힌 내용입니다. 제보가 사실이라면 추미애가 직접 민원 전화를 걸고 남편 이름을 댔을 가능성이 열립니다. 신원식 의원은 제가 받은 제보에 따르면 당시 국방부 민원실에 여자분이 서씨 휴가 연장을 문의 혹은 부탁하는 전화를 걸었다며 그런데 민원실에 기록된 이름을 확인하니 추미애 남편 분으로 기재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신원식 의원은 서욱 후보자에게 관련 의혹이 명명백백하게 밝혀질 수 있도록 국방부는 최대한 있는 사실 그대로 검찰에 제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사건을 수사 중인 서울동부지검은 해당 통화 기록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국방부 민원실 통화 기록은 그동안 국방부 규정상 보관 기한 삼 년이 지나 파기된 것으로 알려졌으나 중앙서버의 기록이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국민의힘은 십육 일 군 특혜 의혹을 받고 있는 추미애 아들내미의 병가와 관련해 부대일지, 면담 기록, 복무 기록상 휴가 일수와 기간이 모두 다르다고 밝혔습니다. 국회 법사위 간사인 김도읍 의원은 이날 기자회견을 열고 국방부가 최근 작성한 대응 문건을 입수했다며 이십삼 일 전체가 사실상 탈영 상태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김도읍 의원에 따르면 일, 이 차 청원 휴가에는 휴가 명령 기록이 없었고 이 차 청원 휴가의 경우 부대일지에는 유월 십오일부터 이십삼일까지 구 일로 면담 기록에는 십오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십 일로 적혀 있었습니다. 복무 기록상으로는 십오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십 일, 십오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십일 일로 혼재돼 있습니다. 개인 연가는 휴가 명령으로는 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사 일간이었지만 복무 기록상으로는 이십육일부터 이틀에 불과한 것을 비롯해 이십사일에서 이십팔일자 부대일지와 이십오일에서 이십팔일자 면담 기록, 이십오일에서 이십구일자 병무청 기록상 연가 일수와 기간이 모두 달랐습니다. 부대일지와 병무청 기록처럼 개인 연가 오 일을 썼을 경우 서씨의 총 개인 연가 일수는 이십구 일로 육군 병사에게 부여된 이십팔 일보다 하루를 더 쓴 것이라고 김도읍 의원은 설명했습니다. 김도읍 의원은 군 내부 공문서가 상이한 것은 모두 허위 공문서이거나 하나를 제외한 나머지가 허위 공문서라는 것이라며 작성자들을 모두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예비역 현역 군인들이 연관되어 있다는 것이 확인됨에 따라 검찰과 군, 군검찰의 합동수사본부를 차려 이 사건을 철저히 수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십오일 네티즌 이만 칠천여 명 이상이 환하여를 클릭하며 분노한 뉴스는 김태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추미애 아들내미 휴가 특혜 의혹을 감싸며 휴가 연장은 카톡으로도 신청이 가능하다고 발언하면서 군심이 격화되고 있다고 전한 조선일보 기사였습니다. 조선일보 보도에 따르면 카톡으로 휴가 연장 신청 가능하다는 김태년 민주당 원내대표의 발언에 대해 국방부는 이와 관련 공식 입장을 내지 않았고 규정에 따라 보면 된다는 원론적 입장만 되풀이했습니다. 하지만 일선 부대에서는 어떤 미친 지휘관이 카톡으로 휴가를 연장해주느냐는 격한 표현까지 나왔습니다. 군 관계자는 기본적으로 육군 규정 등에는 휴가 연장 시 전화 등 가용한 수단으로 하게 돼 있다고 했습니다. 전화 등으로 돼 있기 때문에 카톡으로 연장하는 것 역시 이론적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선에서의 반응은 격했습니다. 특히 김태년 원내대표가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담당자의 허가에 의해 미복귀 상태에서도 휴가 사용이 가능하다며 메일, 전화, 카톡 등으로 신청이 가능하다고 단정적으로 발언한 것에 대한 반발이 거셌습니다. 전방 A 부대장은 마치 카톡 통보나 대화만으로 휴가 연장이 가능하다고 한 셈인데 상당히 위험한 발언이라며 휴가 연장과 같은 민감한 건은 전후 사정을 깊이 알아보고 판단 내려야 하는데 카톡 대화만으로 그렇게 되진 않는다고 했습니다. B 부대장은 기본적으로 전화로 상황을 자세히 알아보고 상황이 이해된다 하더라도 부대 내 휴가 인원 한정과 인력 운용 때문에 특정 인원에 대한 휴가 연장은 쉽지 않다며 실제로 카톡으로 간단하게 휴가를 내줄 수도 없거니와 어떤 미친 지휘관이 카톡으로 달랑 휴가를 내주느냐는 얘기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군에서는 마치 군을 업신여기고 무시하는 듯한 발언이 여권에서 거듭되는 데 대한 반발도 나왔습니다. 한 군 관계자는 지금 돌아가는 상황은 부대 지휘관이나 몇몇 하급 장교 몇몇에게 책임을 모는 분위기라며 결국 청탁한 사람은 잘못 없고 청탁 때문에 힘들어했던 장교들만 몰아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번엔 검찰 기소에 반발했던 윤미향 소식입니다. 윤미향이가 국가보조금을 타내기 위해 정대협 전 직원의 명의를 이용해 허위 서류를 작성해 제출한 것으로 십육 일 확인됐다고 조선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했습니다. 지난 십사 일 윤미향이를 총 여덟 개 혐의로 불구속 기소한 검찰은 윤미향의 보조금 부정수령 의혹에 대해 보조금관리법 위반, 지방재정법 위반, 사기 등 세 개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조선일보 취재를 종합하면 윤미향과 A 정의연 이사는 이천십삼 년 전쟁과 여성인권박물관이 국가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는 한 명 이상의 학예사를 갖추어야 한다는 박물관 및 미술관진흥법의 요건에 맞춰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에 윤미향 등은 이천팔 년 정대협에 잠시 근무한 적이 있는 B씨가 학예사 자격을 보유하고 있는 사실을 알고 이천십삼 년 B씨의 이름을 이용해 학예사를 갖춘 박물관으로 관할관청인 서울시의 박물관으로 등록했습니다.
하지만 검찰 조사 결과 B씨는 이천십삼 년 당시 전쟁과 여성인권박물관에서 학예사로 근무한 사실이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근무하지도 않는 학예사를 있는 것처럼 서울시를 속여 국고 보조금을 받기 위한 요건을 마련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서울시로부터 받은 허위 박물관 등록증과 B씨가 학예사로 근무한다는 허위 내용이 적힌 보조금 신청서를 이천십삼 년 삼월 문화체육관광부에 제출했습니다. 이후 이때부터 올해 오월까지 총 열 개 사업에 거쳐 일억 오천팔백육십만 원의 국가보조금을 타냈습니다. 윤미향 등은 이 허위 박물관 등록증을 이용해 문화체육관광부뿐만 아니라 서울시로부터도 돈을 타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문체부에 제출한 것과 같은 허위 서류를 서울시에 제출했고 지난 사월까지 총 여덟 개 사업에 해당하는 일억 사천삼백칠십만 원 상당의 지방보조금을 받았습니다. 검찰은 윤미향이를 기소하며 이들이 보조금을 부정수령하기 위해 피해자 대한민국을 기망했다는 표현을 사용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윤미향이는 지난 십사일 정해진 절차에 따라 필요한 일체 서류를 제출하고 요건을 갖춰 보조금을 수령하고 집행했다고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학예사를 허위로 등록시켜 서울시와 문체부 등 국가기관을 속였다는 검찰 공소 사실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나라의 티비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